4강 2경기 kwj200님과 루멘님의 경기입니다. 일단 kwj200님의 성공으로 시작이고요. 일단은 200님은 아마도 이제 불그 데콜 덱이실 것 같고, 루멘님은 본선에서도 순속성 마스터로, 순속 전문가로 이제 신청을 하셨기 때문에 빗덱을 들고 오셨습니다. 일단 위스프로 솔생을 성공하셨고요. 이제 지형에 해투가 나온다고 하면은 위스프 처리할 수 있을 건데요. 일단은 200님 아직은 뭐 덱이 확실한 건 아니죠. 그래도 그 전에 보여주셨던 덱이 맞다면은 불그 데콜 덱일 거예요. 루멘님은 이제 본선에서도 빗덱으로, 만약에 루멘님이 우승을 하신다면은 속성 전문가 타이틀까지 갖고 가십니다. 암대 빛이죠. 일단 루멘님 가벼운 유닛들로 이제 필드를 잡고 계시고요. 물론 200님도 필드 잘 잡으셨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해투에 버틸 수 있는 유닛들을 또 많이 쓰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루멘님을 만나면 어떤 걸로 해야 될까라는 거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딱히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루멘님 만나면은 그냥 미미덱을 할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뭐 저는 이제 고민할 필요가 없었어요. 이 고민은 이제 제게 아니라 승님 거죠. 네. <laughs> 저는 고민할 필요 없고요. 일단 200님 유닛을 가득 채우시면서 공격을 갈 듯 하고요. 일단 고민을 하고 계시다가 일단 넘기셨습니다. 일단 두 분 다 유닛들이 상당히 가벼운데요. 200님 불그데콜 덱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필드를 가득 채우고 왠지 몸던을 날릴 것 같은 필드이죠. 루멘님도 아직까지 유지비가 있는 유닛은 보이지 않고요. 실프가 코인이 뜨냐 안 뜨냐, 이게 정말 중요해진 상황입니다. 실프는 코인이 떴을 때와 안 떴을 때의 차이가 어마어마한 유닛이죠. 코인 안 떴어요. 하지만 페가수스도 나쁘지 않죠. 일단 코인까지 떠주면서 1렙 정도는 잘랐지만 그 다음 좀비 베어한테는 버틸 수 없었고요. 이러면 일단 초반은 200님이 훨씬 좋은 필드 상황으로 보이고요. 루멘님도 이제 빅 덱은 아니셔가지고 후반으로 끌고 가서 더 이득을 보실 수 있는 상황은 아닐 것 같아요. 일단 팰러딘, 실프, 페가수스로 공격을 오고 계십니다. 이 정도면은 아마 페가수스는 유닛을 뭐 잡을 수 있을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재생 능력이니까 뭐 방코까지 뜬다면 살아갈 것 같고요. 일단 두 분 다 마법 없이 6턴까지 왔습니다.
일단 200님 이제 필드를 어떤 식으로 배치할지만 이제 고민 중이신 것 같은데요. 200님은 그래도 dual deck이 없진 않죠. 흑단 deck이나 뭐 다른 deck에서는 이제 dual을 하실 때가 있는데, 물론 이제 그걸 대회 때 꺼내시냐 안 꺼내시냐가 이제 좀 의미가 있겠죠. 일단 둠나이트는 코인 뜨면 잡을 수는 있었는데 코인이 뜨지 않았고요. 그럼 200님 지금 딱 해투가 올라올 수 있는 상황이죠. 해투가 올라온다면 페가수스 빼고는 다 잡습니다. 마법 올라왔고요. 아무래도 여기서 해투라면은 데미지 크게 들어와요. 루멘님 뭐 소환마가 없다면 버틸 수 없고요. 여기서 페가수스 하나만 삽니다. 일단 마법 한 장 올라왔습니다. 숭인가요? 그래도 숭이라면은 그래도 3장 긁을 수 있어 보이는데요. 숭이죠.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또 코인, 일단 코인은 200님의 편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러면 일단 초반에 3장을 한 번 더 긁고 이제 조금 더 앞서 나가시는 200님. 하지만 이제 다시 루멘님의 공격턴인데요. 근데 빗덱은 공마가 없죠. 예, 물안불그가 이제 물덱 만나도 그래도 불그로 또 이제 카운터 치면 되니까요. 굳이 이제 로컬 안 써도 되니까요. 메이크 리절이면은 그래도 좀비 베어는 살아요. 하지만 메이크 리절일까요? 지금 떠오르는 건 그 방법밖에 없죠. 근데 콰지트까지 또 살아남을 수 있는 유닛이 한 장 더 올라왔고요. 일단 200님 그래도 고민을 하십니다. 아마 사용할 수 있는 소울은 1소울 정도 있을 건데요. 혹시 고소일까 생각하실까요? 선부. 이러면 이제 항마가 6인 유닛 2장이 아직도 필드에 있어서 루멘님 입장에선 오히려 역전 카드일 수 있는 선부가 날아간 게 좀 아쉬울 수 있습니다. 루멘님이 어제 경기에서 저 선부로 이제 역전을 하신 적도 있었죠. 이러면 이제 200님 이제 6솔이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그냥 유닛이 있다면 유닛을 잔뜩 올려도 지금 루멘님 입장에서는 어려워 보이고요. 그 다음 드래곤 투스렉과 공마가 한 장 나오네요. 알 수 없는 거래 정도가 될까요?
일단 다 야수 유닛이라서 영웅 교체가 반드시 뭐 성공한다 할 수도 없고요. 지금 루멘님이 야수를 갑자기 꺼내면은 그냥 마법이 날아가니까요. 이렇게 뒤에 돌만한 거는 이제 고소랑 알 수 없는 거래 정도 같이 보이는데요, 저는. 근데 일단 리절, 고소였어요. 이러면 좀비 베어와 이제 프리즘 드래곤이 나오겠죠? 방금 이제 소울은, 아니, 이건 소울 다 쓰셨네요. 그럼 이제 아머 해출링, 이제 콰지트의 코인에 달렸습니다. 콰지트가 여기서 코인 두 개만 뜨면 또 잡고요. 일단 하나 뜨면서 일단 루멘님 입장에서는 한시름 놓으셨습니다. 이제 다시 지금 라이프는 밀리지만 루멘님이 조금 더 앞서간다 볼 수 있는데요. 네, 이제 알 수 없는 상황이 됐죠. 200님이 이거를 아주 깔끔하게 처리하지 못하면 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좀비의 로우대, 고소. 고소도 성공하셨어요, 이번에. 이러면 암덱 상황에서 조금 암울한 상황이 왔는데요. 저 두 유닛을 한 번에 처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근데 다크엑스 세엔이면은 그래도 어떻게든 처리할 수 있죠. 네. 슬로님은 이제 만약에 섀도우 비스트를 날리셨을 거라고 일단 다 야수 데미지 들어가는 거였죠. 스파클러까지. 로우대가 그래도 코인이 여기서 한번 코인 잘 떠주면은, 코인, 조금 아쉬웠어요. 골드까지 코인이 뜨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방금 세엔까지 놓고 떴는데 일단은 중반 이후부터의 코인은 루멘님 편에 들어주고 있습니다. 마법 2장. 지금 소울 몇 소울이죠? 근데 방금 소울 생성 없었죠? 예, 이러면은 1렙 1렙 정도 아닌가요? 1댐 메이크? 지금 제가 소울 계산 잘못했나요? 아마 1댐 메이크겠죠, 이러면? Sparkler 잡혔었나요, 방금? 그렇다면 3댐 메이크까지 가는 거죠? 마변의 신의 외침? 섀도우핸드? 이런 희생공격 맞춰 들어가는데, 물론 이제 하이덱스 잡는 거니까 그렇게 부담되는 건 아니었는데, 일단 골드가 또 이제 살아갔고요. 일단 근데 아머킹이 있는 거 보면은 또 데콜로 계속 이제 살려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문제는 루멘님의 필드에 있는 유닛을 매번 이제 한 장씩은 계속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저 천상의 성녀도 사실 까다롭고, 리그 때는 일단 저격을 하다 보니까 안 쓰는 카드를 이제 조금 꺼내게 되죠. 일단 상대가 정해져 있으니까 저 사람을 잡는데 쓸 수 있는 카드라면 이제 이것도 쓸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신 것 같고요. 그 전에도 신의 침을 쓰셨군요. 그래도 200님 이제 제일 강력한 이제 스트라이커라고 할 수 있는 섀도우핸드가 이제 또다시 다크엑스를 박았으니까, 이러면 이제 루멘님 입장에서도 무조건 카운터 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없고, 그리고 아머킹을 제외하고는 다 공상이니까 승천 같은 디버프 마법도 그냥 솔생을 위해서만 쓰는 정도가 될 거예요. 하지만 골드로 이제 하이드엑서를 잡고 이제 다음 턴을 위한 유지비까지 모으겠다고 이제 판단하신 것 같습니다. 이러면 일단 다음 턴은 이제 라이프가 똑같아지죠. 그런데 이제 넘치는 소울을 가지고 루멘님이 또다시 메이크를 쓴다면 일단 섀도우핸드 수확장으로 갈 거고요. 뷰덱 홀짝배기에 약하죠. 근데 루멘님이 또 이제 골드랑 아크엔젤을 많이는 안 쓰시는 것 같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짝수백 홀짝배기 들어갔다면 반씩은 다 잡혔겠네요, 진짜. 펠러딘도 그렇고 천상의 성녀도 위스프도 푸드도 레벨보다 다 체력이 낮은 유닛들이라, 원래 후루쿠 덱은 언제나 승리합니다. 동등아님, 잠깐만요. 이러면 아머킹들이 아무리 튼튼했어도, 여기서 8장 이거 큽니다. 이제 역전, 확실한 역전이 됐어요. 이제 라이프 6인데, 6차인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암덱 입장에서 블랙홀로 오히려 한번 처리를 한다고 해도, 여기서 블랙홀 다음 턴에 블랙홀로 한번 처리를 하고 막공을 간다, 그 정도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예, 동등아님이 진짜 제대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 유닛은 고렙이 둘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아군 스탯의 버프가 훨씬 컸고요. 여기서 해투로 일단 나머지라도 정리를 하실, 근데 해투면 끝이죠. 해투면 끝납니다. 그러면 둔매일까요? 둔매밖에 없겠죠? 시테들의 공격? 이거 막을 건 그래도 있긴 있죠. 막을 건 하나 있습니다. 블랙홀이 남아있겠죠. 있으시다면, 블랙홀을 사용하신다면, 일단 1세트는 루멘님의 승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예, 일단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으셨던 것 같아요. 일단 2세트는 어떤 덱을 갖고 오실까요?
그래도 3세트 갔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너무 험하게 끝나서 <laughs> 이러면 제가 너무 험하게 끝난 게 너무 죄송해져서 <laughs> 일단은 물을 준비해야겠네요. 주전 잠깐. 예, 너무 즐겼죠? 던지려는 건 진짜 아니었는데. 일단 두 분 아니었고요. 일단 저 듀얼이 아니라 저 불덱 준비했었어요. 저 1세트 무조건 불덱 가져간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잘못 눌렀어요. <laughs> 덱을 고르고 한다는 게 덱을 못 골라서. 예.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판짜기 제가 제대로 했으면 1세트는 제가 오히려 앞섰을 거예요. 그리고 2세트 때 시노라켄 간다 이거였는데 <laughs> 일단 판짜기를 실수로, 예, 서로 실수했었죠. <laughs> 일단은 두 분, 아니고요. 두 분이 아직 루멘님이 매칭, 이상하다고, 아마 200님이 매칭을 안, 시작했습니다. 4강 2경기 2세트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루멘님의 성공으로 시작이고요. 루멘님 셔플할까 말까 고민 중이신 것 같아요. 셔플 하셨고요. 아마 그럼 축당 덱을 꺼내셨을까요? 일단 위스프, 아직까지는 어떤 덱인지는 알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200님도 이번에도 암덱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크립트 좀비 두 장 나왔고, 이러면 방금 직전의 덱이랑 일단 유닛진은 서로 비슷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어떤 덱인지는 좀 더 끝까지 지켜봐야 되겠죠. 일단 이렇게 된다면 이제 크립트 좀비와 코인이 안 뜨지 않는 이상은 전기뱀장어, 위스프 다 잡을 수 있겠고요. 예, 시공을 이용해서 소각장을 또 태울 수 있어서 서로 해볼 수 있는 방법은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도플갱어, 이런 위스프 웬만하면 카운터 치고요. 그 다음에 지형은 그래도 서로, 예, 막힘없이, 올라오는 것 같았는데 지금 4턴이군요. 200님이 한번 지형이 말렸군요. 일단 풀 필드로 공격을 가고 계십니다. 루멘님 입장에서는 이제 평선 정도 아니면 막기는 어려워 보이는데요. 팰러딘 실프, 이제 실프의 코인에 달렸습니다. 실프가 코인만 뜬다면, 떴어요. 그래도 솔스티어 코인 뜨면은 도플갱어가 코인 뜬다면 다 잡을 수 있고요. 예, 암덱이랑 비덱 서로 해볼만 할 겁니다.
네, 역시 실프 정말 강력하죠. 네. 루멘님 이번에 지형이 올라오고 마법, 리절이죠. 일단 핸드도 한 장 비우시고, 일단 방턴에 소각장을 뭐 태울 수 있는 마법은 암대기도 없으니까 일단은 이 유닛을 피할 수는 없는 상황인데요. 혹시나 루멘님이 승천을 쓰신다고 하면 저 도플갱어를 디버프하는 건 아주 어려운 일이 아니죠. 하지만 뭐 승천 같은 디버프 마법만 없다면 오히려 이제 고렙을 잡는 데는 공격 복제만큼 이제 든든한 것도 없고요. 그리고 공마와 함께 이제 데스애쉬까지 추가된 200님입니다. 3렙 이하 마법이고요. 일단 근데 필드 상황을 생각하면은 영혼교체도 아닐 것 같고 해투도 아닌 것 같으니까 아마 데미지를 주는 5뎀 정도 데미지 주는 그 마법들이거나 아니면 디펠일 것 같은데요. 아, 디펠. 이러면 데스애쉬가 코인만 잘 뜨면 두 장까지 긁을 수 있죠. 두 개만 뜨면 됩니다. 하지만 하나 떴고요. 그럼 도플이라도 코인 떠야 됩니다. 아, 역시 도플은 이게 문제죠. 네, 놓고 뜨면은 안타까운 일이 자주 벌어진다는 건데요. 일단 초반 코인 운은 루멘님의 손을 들어주고 있고요. 아, 금성님 반갑습니다. 아, 이러면 또 200님이 조금 이제 불운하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데콜이 여기서 디펠에 잘렸어요. 이거 크죠 이제. 이러면 이제 진짜 쉽지 않은데요. 루멘님도 리절덱이에요 이번에는. 이러면 이제 이 골드를 잡아도 그 다음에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하는데, 이러면 진짜 쉽지 않은데요. 그래도 혹시 모릅니다. 여기서 데스애쉬가 풀컷 떠서 골드를 잡으면 7장, 지금까지 코인 안 뜬 거 여기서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일 리그에서도 꽤 나왔어요. 아, 근데 유니콘 골드 이렇게 이제 처리가 됐고, 그래도 잡긴 잡았습니다. 여기서 이제 차근차근히 조금씩 따라잡으면 되는데요. 네, 오랜만에 해서 이제 카드가 이제 상대방의 카드가 안 보여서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계속 하시던 분은 상대의 카드를 아는데 오랜만에 하시면 이제 카드를 모르니까요. 아, 불급. 일단은 그래도 다시 한번 필드를 먼저 잡고 밀 수 있는 상황은 온 것 같아요. 여기서 200님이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따라가면 이제 가능성 있죠.
네, 데스애쉬에 다시 도플갱어. 그러니까 불그가 또 대박을 쳐가지고 한 번에 뭐 잘 처리하고 이러면은 루멘님의 이제 카드가 이제 소모가 커진다. 그렇게 되면 이제 충분히 따라할 수도 있고요. 지금도 이제 라이프 다시 6밖에 차이가 안 나요. 루멘님도 이제 축당이 아닌 빅 덱이라, 리절 일단 홀리월로 데스애쉬의 공격력을 좀 줄였지만, 여기서 일단 이 도플 또 중요합니다. 이번에 이제 떠졌죠. 일단 라이프는 이제 다시 5까지 좁혀졌어요. 루멘님도 이제 리절은 2장밖에 남지 않았고요. 근데 만약에 이 카드가 선부라면 이제 아머킹 소환되죠. 제 생각에 이건 메이가 아니라 선부일 것 같거든요. 선부랑 고소? 고소 정도? 네, 디펠 아니면 선부 이런 느낌도 있고요. 고소 선부. 이러면 아머킹이, 소환이 안 되죠? 일단 이백님도 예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아무것도 올리지 않은 걸 보면은. 아니면 메이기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고요. 이제 라이프는 다시 6으로 조금 벌어졌습니다. 일단 로우데와 함께 마법이 한 장 올라왔고요. 이러면 해투 정도도 괜찮죠. 예. 그럼 이제 스켈톤이 소환이 되는데, 리절, 승천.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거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아까 같이 코인 떴으면 괜찮은데, 물론 이제 그래도 스켈톤이 골드는 당연히 못 잡았을 거고요. 하지만 로우데가 살아있다는 게 중요한데, 일단 후반에도 코인은 루멘님을 좀 더 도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잡을 가능성은 좀 적긴 했어요, 방금. 이번에도 공마가 한 장 있는데요. 이번에 디펠 같은데 이거. 신의 외침! 괜찮아요. 그래도 데콜입니다. 일단은 버팁니다. 그리고 프리즘 드래곤도 잡았고요. 하지만 골드까지는 버틸 수 없습니다. 라이프 이제 9까지 벌어졌는데요. 이러면 이건 영웅교체나 알 수 없는 거래죠? 딱 이 배치는 그거밖에 없죠. 이건 딱 그 배치밖에 없는데요. 여기서 딱 납치만 성공하면 좋은데, 영웅교체도 그냥 막혔습니다.
일단 다시 루멘님의 공턴인데, 사실 뭐 공마가 없다고 해도 아쉽지 않은 필드예요. 암덱 입장에서 이걸 어떻게 처리하기가 쉽지 않으니까요. 사실 지형이 다 파괴되더라도 그냥 블랙홀이 있다면 써야 될 정도가 된 것 같은데요. 예, 신의 침이 진짜 괜찮네요. 도플갱어도 딱 잡아주고, 일단 전기뱀장어 코인 뜨면서 이제 실프에 코인이 뜨던 말던 어쨌든 데스애쉬까지는 님블라이트 고위드 상에서 정리가 되는 건데, 그래도 데스애쉬 코인 잘 떴습니다. 하지만 필드에 유닛이 남아있는 쪽은 루멘님 쪽뿐입니다. 이번에 근데 해투가 있다면은 일단 이거는 다시 수학 그 마법이죠. 수확장 태우고 재생성되는 마법이 있을 것 같고, 그렇다면 하나는 또 둔매일 것 같아요. 이거는 둔매 그리고 끈공이겠죠. 둔매 끈공 같습니다. 둔매 시체들 공격이네요. 이렇게 되면은 일단 200님 이제 딱 한 장으로 버텨야 돼요. 근데 그래, 그나마 유니콘이 공고정 유닛이라 버프는 안 들어가는데, 근데 마법이 두 장이에요. 오히려 블랙홀이, 이렇게 되면은 4강 2경기 2세트도 루멘님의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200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루멘님 축하드립니다.